안녕하세요. 오늘도 운세 완료입니다. 12월 3일 수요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라고 띠별 운세 준비했어요. 쥐띠. 펜타클 8 나왔어요. 실력 향상 노력을 의미해요. 오늘 열심히 일하시면 실력 늘어나는 날입니다. 꾸준히 노력하세요. 소띠. 은둔자 카드. 휴식 성찰을 의미해요. 오늘은 혼자만의 시간 가지시면 좋겠어요. 조용히 쉬세요. 호랑이띠. 완드 6카드. 승리 인정을 의미해요. 오늘 인정받으실 거예요. 자신감 가지세요. 정말 좋은 날. 토끼띠. 완드 4카드. 가족 화목을 의미해요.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게 될 거예요. 행복한 날. 용띠. 컵왕 나왔습니다. 지혜 안정을 의미해요. 감정 조절 잘하시고 지혜롭게 대처하세요. 뱀띠. 검 2카드예요. 결정 보류 신중을 의미해요. 오늘 결정 어려우시면 내일로 미루셔도 돼요. 천천히 생각하세요. 말띠. 태양카드 기쁨 성공을 의미해요. 오늘 정말 좋은 일 생기실 거예요. 양띠. 컵 10카드. 가족 행복 만족을 의미해요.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한 날. 원숭이띠. 컵 7카드 선택 신중을 의미해요. 여러 선택지 중에 신중하게 고르세요. 꼼꼼히 보세요. 닭띠. 검 에이스 카드. 명확한 소식을 의미해요. 오늘 좋은 소식 들으실 거예요. 기대하세요. 개띠. 펜타클 9 풍요 안정을 의미해요. 오늘 안정되고 여유로운 하루예요. 편안한 날. 돼지띠. 컵 3카드 친구 즐거움을 의미해요. 친구들 만나시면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오늘 최고 운세는 호랑이, 말, 양, 용, 개띠. 모두 건강 챙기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운세 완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요.